차 빼고 왔습니다. <laughs> 사이다중고차 이현욱 딜러입니다. 예, 야외 촬영 이어갈게요. 아, 차 한번 빼고 오니까 진 썩 빠지네요 그냥. 아, 뒤에 있는 YF쏘나타 차량을 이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십 년식, 아, 이천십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일만, 예, 십일만 육천인가? 예, 주행했고, 프리미어 모델입니다. 프리미어. 예, 프리미어 모델은 옵션이 좀 많죠. 어, 사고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는 아닌데 단순 교환, 휀다 문짝 교환 하나씩 있고요. 차량 성능상 미세누유 하나 발견된 진짜 성능 진짜 좋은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평균 시세가 뭐 칠팔백만 원 정도 되고 있어요. 예, 저희도 칠백만 원에 올려놔서, 예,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어, 칠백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할 예정이고, 사이다중고차 보고 오신 고객분들께는 저렴하게 드려야죠. 육백오십만 원까지 저희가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육백오십만 원에 총 판매하도록 할, 할 거고요. 음, 딜러분들에게는 저희가 칠백만 원에 팔 거예요. 뭐 한 칠백이십, 삼십에 올려서 이, 삼십만 원 빼드리고, 예, 그리고 칠백만 원에 판매를 할 겁니다. 어, 뭐 물론 사이다중고차 보고 오신 분들께는 당연히 칠백, 아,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해 드릴 거고요. 천천히 외관부터 살펴보시죠. 참 좋아요. 예, 제 차입니다. <laughs> 당연히 수수료 안 받고요. 아이고, 세월의 흠집은 있네요. <laughs> 도장 깨짐이라든지 뭐 변태하는 부분, 변색된 부분 조금 조금씩 보이는데요. 뭐 그렇다고 상태가 뭐 무지하게 안 좋아, 이거 별로야, 갖다 버려라, 뭐 이건 아니에요. 어, 눈살 찌푸려지고 뭐 그 정도 수준은 아니고요. 예, 깨끗하게 만들어 놨어요. 중고차 중에서도 뭐 A급, A급 상태고 타이어가 정말 많이 남았어요. 이거 휠기스가 없네. 조금 진짜 휠기스 조금밖에 없네. 뭐 엄청 S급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S 플러스 막 요급은 아니고요. 그냥 A급, A급 정도 상태 유지 중이고요. 실내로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YF쏘나타 진짜 말리, 많이 팔린 차죠. 엔에프의 그 투박한 모습에서 진짜 스포티지한 모습으로 어, 혁신을 <laughs> 이뤘다, 뭐 그렇게 보여지는 차량인데요. 아, 실내 컨디션 아름답습니다. 예, 핸드폰이 또 정신 못 차리네 이거. 예, 됐습니다.
실내 컨디션은 A 플러스 등급 주고 싶네요. 네, 깨끗하네요. 실내 컨디션 A 플러스 드리겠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기준이 달라요. 아, 이거 보고 정말 차 완전 지저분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야, 이거 차가 중고차가 이렇게 깨끗할 수 있어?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트렁크는 왜 맨날 앞에 있어 짜증나게? 라고 하시는 분도 접니다. 트렁크는 왜 문 여는 게 맨날 달라, 짜증나게. 넓네요. 와, YF쏘나타 잘 만들었어요 정말. 하, 트렁크 공간 정말 넓어요. 뭐 오염 부분은 조금씩 있습니다. 네, 오염 부분은 발견이 되고 있네요. 저쪽에도 오염 부분이 좀 있고요. 네, 뭐 적재 공간이기 때문에 오염 부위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네요. 아, 트렁크도 넓고 실내도 깨끗하고 사고는 없고, 뭐 단순 교환은 있지만 여기 문짝 교환한 거랑 휀다 교환, 옆에서 살짝 접촉사고 수준이죠. 네, 실내 들어와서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옵션 사항 살펴보면요, 버튼 누르면 이렇게 접이식 전동 미러가 되고요. 또 그냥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전동 미러 시스템이고요. 어, 미끄럼 방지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풋브레이크네요. 풋브레이크. 사이드 브레이크가 풋브레이크고, 보자, 버, 리모컨, 네, 버튼식 리모컨이고요. 버튼식 리모컨이래. 핸들 리모컨. 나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 그 다음 네, 이렇게 버튼식 시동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 에어컨 시스템은 듀얼로 되어 있네요. 듀얼로 양쪽으로 나눠져 있고요. 블랙박스 양쪽으로 이 채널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와, 이 열선 시트가 하이 로우로 어, 양쪽으로 되어 있네요. 전동, 우와, 전동, 전동 있어요. 전동 시트가 있고요. 자, 바, 반대쪽 조수석은 없어요. 반대쪽 조수석은 없고요. 내비게이션이랑 후방 카메라까지 옵션이 존재하네요. 예, 괜찮네요. 예, 좋은 옵션상이라고 보여집니다. 오토 라이트도 되어 있고요. 오토 라이트, 여기 미끄럼 방지, 풋브레, 풋사이드 브레이크, 전동 접이식 미러, 어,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듀얼 에어컨, 열선 시트, 버튼 시동까지. 예, 저는 나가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하늘 보여드릴게요. 와, 황사가 언제 있었냐는 듯한 이 겨울에 이 크, 맑은 하늘. 아, 옛날에 동계훈련하던 생각나네요. 아, 저는 태권도를 했었습니다, 어렸을 때. <laughs> 지옥 같은 용인, 용베리아, 용, 용인대학교에서. 자, 우리 YF쏘나타 다시 한번 차량 스펙 설명해 드리고요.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YF쏘나타 와이 이십 프리미어 고급형이고요. 전화가 왔네요. 네, 잠시만요. 여보세요? 네, 네네. 아, 저는 저 그, 예, 예. <laughs> 잘못 걸려왔네요. <laughs> 어, 죽으면 안 돼, 오늘이. 돈 벌고 죽어야지. <coughs> 와이 이십 프리미어 고급형이고요. 십 년식 십일만 육천 정도 주행했고 단순 교환 두 개 있는, 예, 전형적인 그냥 쏘나타 괜찮은 차량 매물입니다. 어, 뭐 옵션도 많고요. 오셔서 보시면 반할 정도의 스타일인 것 같, 같아요. 칠백만 원 받을 차 육백오십만 원에 사이다 중고차 오신 고객분들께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눈이 좀 부었나? 부대찌개를 먹었더니.